지방 소멸 위기 속에 비수도권 청년들의 인구 유출 문제, 좀처럼 해답을 찾지 못하고 있는데요. 전북에서는 특히 청년 중에서도 여성들의 이탈이 두드러져 서둘러 해법을 마련해야 합니다. 박웅 기자입니다.
새학기를 맞은 대학가, 학생들의 고민은 단연 진로와 취업입니다. 문제는 이들 청년들이 가고 싶은 일자리가 전북에 얼마나 있느냐는 겁니다. 때문에 일자리를 찾아 어쩔 수 없이 고향을 떠나는 선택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역에서 좀 계속 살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해요? 아니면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 솔직히 말하면 아닐 것 같은데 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 통계청의 전북 인구 통계를 보면 전북을 떠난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사이 청년은 팔천여 명. 청년 여성만 따지면 사천 명 가까이 줄어든 건데 이마저도 칠십 퍼센트가 이십 대 초반 여성이었습니다. 전북연구원은 이십 대 여성들은 사무직, 전문직, 서비스업 일자리를 선호하는데 전북에는 그 눈높이에 맞는 교육과 취업 기회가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전북에는 좀 음, 취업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별로 없어서 그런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보통 대학원 갔다가 다른 쪽으로 많이 뜨는 것 같아요.
청년 여성의 전북 이탈은 잠재적으로 혼인과 출생 통계에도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전북 청년 여성들이 가진 특성과 상황들을 고려해서 정책 마련을 위해서 연구과제를 지금 센터를 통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북 청년 여성들 유출을 방지하기 위한 실질적인 정책 방향 수립과
취업과 주거, 복지 등 거시적인 청년 정책과 함께 성별, 연령대에 맞춘 세부적인 시책도 필요한 이유입니다. KBS News 박웅입니다.